오늘 고난주간 특별 새벽기도의 셋째 날입니다. 오늘도 예배를 통해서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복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신앙 고백하심으로 고난주간 새벽기도의 셋째 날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144장 예수 나를 위하여 찬송하겠습니다. 144장입니다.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질 때 세상 죄를 지시고 고초당하셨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십자가를 지심은 무슨 죄가 있나. 세우지한 사람들 메시아 죽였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비와 같이 붉은 죄 없는 이가 없네. 십자가의 공로로 눈과 같이 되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아름답다 예수여, 나의 좋은 친구, 예수 공로 아니면 영원 형벌 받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이 어려운 때에도 저희들을 하나님의 은혜의 장중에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앞에 때를 따라 주신 은혜를 사모하여 이른 새벽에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2025년도 고난주간 특별 새벽기도를 통해서 성전을 깨끗하게 하시다라는 주제로 시간을 우리에게 내주시니 감사합니다. 여호와께서 그 성전에 계시며 하늘 보좌에 여전히 살아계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흔들리지 않고 요동치 않는 굳건한 믿음 위에 우리가 서서 오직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기도하는 시간이 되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소원합니다. 예배에 나와서 또는 가정에서 기도하시는 우리 모든 가족들에게 하늘의 평화로 함께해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치유해 주시고 또 필요한 것들을 풍성하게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예배의 시종을 주께 의지하오며 부활이요 생명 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고난주간을 바쁜 시간들을 다 내려놓고 오직 주님과 동행하는 그런 시간들을 가지시길 소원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11장 15절에서 19절입니다. 마가복음 11장 15절에서 19절입니다. 신약 74쪽입니다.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돈을 잡는 자들과 비둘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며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하지 않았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듣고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하고 꾀하니 이는 무리가 다 그의 교훈을 놀랍게 여김으로 그를 두려워함일러라. 그리고 날이 저물매 그들이 성 밖으로 나가더라. 아멘. 네, 오늘은 고난주간 셋째 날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리시기 5일 전 주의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을 입성하십니다. 사람들은 자신들의 옷과 종려가지 나무를 꺾어서 예수님이 오시는 그 길에 폈습니다. 그리고 호산나를 외치며 환호했습니다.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우리를 구원하소서라고 외치면서 말입니다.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의 환호를 받고 예루살렘에 입성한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에 입성 후에 성전으로 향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계셔야 할 성전에는 매매하는 자들과 돈 바꾸는 자들과 비둘기 파는 자들로 가득 찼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루살렘 성전에는 강도의 소굴로 변해 있었습니다. 이것을 본 예수님께서는 성전을 정화하시는데요. 사실은 하나님의 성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거룩함입니다. 성전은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성전이 크고 우리 눈에 아름답게 보여도 그 성전이 거룩하지 못하다면 그곳은 더 이상 하나님의 성전이 아닙니다. 열왕기상 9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성전 건축을 허락하시면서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3절 말씀입니다. 네 기도와 네가 내 앞에서 간구한 바를 내가 들었은즉 나는 네가 건축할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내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서 두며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에 있으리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대로 솔로몬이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하였을 때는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 안에 가득 찼습니다. 그런데 솔로몬 왕이 죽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뉘게 됩니다. 이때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은 타락하기 시작했고 하나님의 영광은 성전에서 떠났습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은 더러운 곳에서는 거하실 수 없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영이 떠나면 아무리 크고 위대한 성전이라 할지라도 그곳은 더 이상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부를 수가 없습니다. 성전의 생명은 거룩함입니다. 이 땅의 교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성전 안이 거룩하지 못하면 타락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교회는 하나님이 자신의 피로 사셨다고 사도행전 20장 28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을 좀 더 풀어서 해석을 하면 주님의 거룩하신 피로 교회가 세워졌다는 말씀입니다. 주님의 피값으로 세워진 곳이 교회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거룩해야 합니다. 교회가 거룩하지 못하면 그곳은 더 이상 교회라고 불릴 수 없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던 거룩한 장소였습니다. 그런데 이 거룩한 성전이 어느 날부터 형식적인 제사로 인해서 타락의 온산이 되고 맙니다. 그리고 성전 안에 세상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세상이 성전 안에 들어오자 교회는 타락하고 하나님의 영광이 이 교회를 떠나게 됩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의 교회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거룩을 드러내놓고 예배를 하고 있는지, 정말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주님의 말씀 안에 거하는 그런 예배를 드리고 있는지, 우리의 올바른 삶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진정과 신령한 예배를 드리고 있는지, 예수님께서는 성전, 즉 하나님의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성전은 기도하는 집입니다. 기도가 떠난 성전은 하나님의 집이라고 불려질 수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진정으로 원하시는 형식적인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사는 거룩한 예배가 오늘 여러분들 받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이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에서 예배를 회복해야 합니다. 그리고 기도를 회복해야 합니다. 오늘 주님은 성전 안에서 장사하는 자들을 책망하고 그들을 내쫓으셨습니다. 성전에는 성전에 맞는 일을 해야 합니다. 그것이 성전에서 거룩함을 유지하는 길입니다. 또한 주님은 당신의 뜻이 이루어지는 참된 기도를 오늘 여러분들에게 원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바로 장사하는 집이 아닌 기도하는 집, 아버지의 집, 거룩한 성전을 만드는 길입니다. 우리에게 성전 안에서 예배보다 기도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뜻이 합당한지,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거룩함을 가지고 드리는 예배인지 오늘 우리의 삶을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 제목입니다. 성전을 예배의 장소로, 성전을 기도하는 만민의 집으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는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언제나 저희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은 예수님의 뜻을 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러할 때 순종의 마음을 주셔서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먼저 생각하게 하시고 그를 통해 복음을 전하는 지혜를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님은 분노한 마음으로 성전의 모든 장사치들을 쫓아내셨습니다. 가장 거룩해야 할 자리가 강도의 소굴로 되고 말았습니다. 우리의 성전은 오늘 어떤지 깨닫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고난주간 셋째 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마음껏 체험하는 복된 고난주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성전, 우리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여 주시고 목사님을 위하여 또 각 가정을 위하여 우리의 이웃을 위하여 10분 동안 기도하시고 목사님 나오셔서 축도하심으로 고난주간 셋째 날 새벽 특별 새벽 기도회를 마치겠습니다.